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말버릇의 힘이라는 책이에요. 말버릇의 힘. 저번 시간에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책에는 63가지 심리실험이 밝혀낸 말버릇의 기적에 대한 내용이 담긴 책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자존감을 높이는 긍정의 말버릇, 그리고 좋은 사람이 저절로 모이는 친절의 말버릇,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확신의 말버릇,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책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것만 눈에 담는다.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대상만을 보고 듣는다는 거예요. 불쾌한 감정을 유발하는 대상과는 무의식중에 거리를 둔다는 거죠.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언제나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거죠. 계속 불만만 이야기하고 푸념만 얘기하는 그러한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 얘기를 계속 듣다가는 나까지 우울해질 것 같아. 그러한 느낌을 드는 순간 그 사람과 거리를 두게 된다는 거죠. 긍정적인 사람을 불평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특단의 조치를 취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그러한 것을 선택적 지각이라고 하는데요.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일수록 이러한 선택적 지각을 많이 선택한다고 해요. 모든 자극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의 기분을 유쾌하게 만드는 자극만을 선택적으로 담는다는 거죠. 이에 관련된 연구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미국 브랜다이스 대학교 심리학과 겸임교수인 데릭 이자코비츠의 이론에 따르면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일수록 선택적 지각을 하는 비율이 높다고 해요. 다양한 사진을 슬라이드로 준비해서 사진을 응시하는 시간을 측정해 본 결과 행복한 사람은 예쁜 꽃밭이나 아름다운 해변, 그러한 사진에 길게 바라보는 반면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나 피부암이 퍼진 사진이나 그러니까 보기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불쾌감이나 안 좋은 기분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사진에는 곧바로 시선을 돌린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면 이처럼 기분이 좋아지는 일에만 시선을 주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거죠. 기분 좋은 정보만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하고 그러한 노력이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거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일수록 구태여 보지 않아도 되는 거, 그리고 또 기분 나빠질 만한 그러한 자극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우를 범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좋은 기분을 망치는 위험 요소와 무엇이든 거리를 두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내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고 즐거운 기분으로 행복감을 느끼면서 그것을 유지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 대신 어떻게를 물어야 하는 이유. 보통 고민거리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 아, 도대체 왜? 아, 어째서? 라는 그런 말을 습관적으로 무의식 중에 많이 하잖아요. 그러한 나는 왜 이렇게 낯을 가릴까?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의지력이 없을까? 그러한 나는 도대체 왜? 아니 어째서? 그러한 질문 대신에 어떻게 하면 될까? 라는 질문을 하라는 거죠. 왜라는 이유를 묻는 대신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방법을 찾는 질문을 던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어째서 그 이유를 궁금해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방법을 찾는 질문이 훨씬 더 건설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 나 자신에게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그 질문에 대해서 해답을 찾는 것이 훨씬 나 자신에게 유익한 일이 된다는 거죠. 그러한 고민으로 어떤 해결 방법을 돌출해낼 수 있고 긍정적인 아이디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돌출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한 질문을 하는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말버릇 하나만 바꿔도 해결책이 놀라울 만큼 간단하게 떠오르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또 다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긍정적인 기분을 만드는 맨발 걷기. 맨발 걷기는 보통 건강과 관련해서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건강에 좋다는 생각만 했었는데 맨발 걷기가 긍정적인 기분을 만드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어떤 자갈돌이나 모래밭이나 바다 물속이나 그러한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곳이 있잖아요. 공원의 산책길에도 그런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은 곳도 많이 늘어났는데 그러한 곳에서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운슬링의 한 방식 중에는 맨발로 땅 위를 걷게 하는 그라운딩이라는 기법이 있다고 해요. 맨발로 걷는 행위에는 상당히 뛰어난 심리적 효과가 내재되어 있다고 해요. 실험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맨발로 걷기가 주는 긍정적 효과에 대한 실험이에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가에탕 슈발리에 교수가 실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신발을 벗은 채 맨발로 땅 위를 걷게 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어요. 맨발로 걷고 나서 1시간 후에 참가자들의 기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살펴보니까 대부분의 긍정적인 감정이 증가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런 것처럼 맨발로 걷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나의 심리 상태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이런 거는 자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부분은 친절은 베풀수록 되돌려 받는 것이라는 부분이에요. 곤경에 처한 사람을 봤을 때 당신은 곧바로 도움을 주는 쪽인가요? 아니면 무시하거나 머뭇거리는 쪽인가요? 네, 여러분은 어느 쪽인가요? 다른 사람의 곤경에 처했을 때 머뭇거리지 말고 그래, 당연히 도우러 가야지. 그러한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보통 이런 말을 하면 내가 왜 굳이 그래야 하죠? 라고 반문을 하신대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남을 돕는 일이 오히려 내가 행복해지는 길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옛말에도 남에게 인정을 베푸면 언젠가 자신에게 돌아온다라는 옛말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말 그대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일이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움을 받아서 고마움을 느끼는 감정도 좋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을 줘서 고마운 마음을 받는 것, 고맙다는 인사를 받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 만족감을 주고 행복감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한 경험 많이 있으실 거예요. 사소한 거지만 내가 어떤 도움을 주었을 때 상대방이 정말 고마워하면서 인사를 할 때 내가 느끼는 그 뿌듯함이나 만족감, 그리고 으쓱하는 좋은 기분, 그러한 기분을 느끼신 적이 누구나가 다 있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떤 도움을 줘서 그러한 경험을 했을 때 내가 느끼는 만족감이나 행복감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친절을 베풀면 베풀수록 나에게 더 큰 행복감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다음에 읽어드릴 부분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확신의 말버릇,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된다 라는 부분이에요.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다음과 같이 그 꿈을 항상 입버릇처럼 되뇌는 습관을 들이자.
1년 안에 분명히 오디션에 합격할 거야. 나는 반드시 25살까지 독립해서 사업가가 될 거야. 다이어트해서 연말까지 5kg를 뺄 거야. 이렇게 긍정적인 입버릇을 되뇌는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더 효과적이겠죠. 이러한 태도는 실제로 행운을 불러오기도 한다고 해요. 캐나다 칼턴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인 존 체렌스키는 행복한 사람일수록 자신에게 계속해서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나리라고 예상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행복한 사람은 대체로 자신의 미래가 밝으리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확신을 습관처럼 하기 때문에 그들은 행복한 감정을 잘 유지할 수 있고, 그래서 미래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정말로 밝은 미래를 끌어당기는 열쇠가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자신이 성공하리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성공하는 데 필요한 정보들이 눈에 쏙쏙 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한 것처럼 긍정확언이나 자기암시 같은 일을 실천해보고 직접 경험한 내용을 책으로 써서 경험담을 이야기하는 책들도 많이 나오듯이, 그러한 습관이, 그러한 입버릇이 나의 삶을 그리고 나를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성공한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그러한 첫걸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읽어드릴 부분은 어떤 일이든 잘 풀리는 세 가지 말하기 습관이라는 부분이에요. 심리학에는 긍정적 착각이라는 용어가 있다. 자신에 대해 낙관적인 자기 개념을 지닌다는 의미인데, 착각이라는 단어에서 잘 알 수 있듯이 낙관적인 인식에 별다른 근거는 개입되지 않는다. 그저 강렬하게 그렇다고 믿으면 그만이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인 셜리 테일러는 긍정적 착각이 첫 번째, 과학의 긍정적 자기평가, 두 번째, 통제에 대한 강한 신념, 세 번째, 낙관주의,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성립된다고 주장한다. 첫 번째 요소인 과학의 긍정적인 자기평가란 말하자면 나르시시스트가 되는 것과 비슷하다. 긍정적인 자기평가에는 나란 사람은 좀 멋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습관이 도움이 된다. 두 번째 요소인 통제에 대한 강한 신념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리킨다. 내가 하면 더 잘 될 거야. 분명히 해낼 수 있어. 이런 식의 말이 통제에 대한 믿음을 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세 번째 요소는 무조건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태도를 말한다.
내 미래에 불안 요소는 없어. 지금 이대로 밝은 인생만 걷게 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습관을 들이면 낙관적인 생각을 하는데 효과적이다. 셀리 테일러 교수는 이렇게 세 가지 긍정적 착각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더 건강하고 행복을 느끼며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일을 한다는 점을 지적했다. 네. 이렇게 이러한 긍정적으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말들. 난 참 대단해. 아, 나는 어떤 장애든 뛰어넘을 수 있어. 내 미래는 분명히 밝을 거야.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개념을 갖게 하는, 그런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입버릇을 갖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책의 맨 뒷부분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긍정 확언 카드가 담겨 있어요. 그 카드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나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 역시 노력하면 할 수 있어. 나 역시 노력하면 잘할 수 있어. 오늘은 좋은 사람을 만날 것 같아. 아무 일도 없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떴는데 1분이라도 더 자고 싶을 때, 그럴 때, 그래, 일단 몸을 일으켜야 해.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자신의 단점이 눈에 보일 때, 난 정말 잘했어. 최고야. 이루고 싶은 목표가 생길 때, 나는 1년 뒤에 분명히 해낼 거야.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와 맞닥뜨렸을 때, 나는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어. 이렇게 자신에게 긍정적인 확언을 말해주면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습관들이 내 삶을 좀 더 밝게, 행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라 믿어요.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